새벽 세 시예요. 어우, 좀 잘라고 누웠는데 여기 똑바로 누웠어요. 똑바로 이렇게 일자로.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요, 국민들이 이렇게 똑바로 편안하게 눕는 것조차도 꼴을 못 봐요. 이렇게 똑바로 누우면요, 얼굴서부터 온몸에다가 구토제하고 사린가스하고 청산가리를 때려 보여요. 예? 숨조차 못 쉬게 호흡곤란제하고. 예? 왜 그러냐면요, 예? 억압하는 거예요. 국민들은 신경작용제 외부치료라고 신경작용제 화학무기로 이렇게 옆으로 눕거나 움츠리고 누, 눕게 만드는 거예요. 예? 이게 자세를 자신들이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외부 치료라고 국민들을 편안하게, 예? 자유롭게 자세조차도 화학무기로 지들이, 예? 조종을 해가지고 억압을 하는 거예요. 움츠려들게 계속 이렇게. 예? 아주 비열하고 잔악한 새끼들이에요. 예? 똑바로 누우면요, 이 상체, 이 안면 쪽에다가 전체에다 화학무기를 지금 비처럼 때려 붓는 거예요. 한, 한 오 분 됐어요. 어? 똑바로 눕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움츠려들고. 예? 예? 자세가 그리고 <clears throat> 똑바로 서거나 똑바로 누, 누웠을 때 화학무기를 때려 맞으면 이게 신경작용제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 심리가 고통스럽고 육체가 고통스럽고, 예? 요렇게 만들어가지고 움츠려들게 만들고, 예? <clears throat> 경련제 쏴요. 예? <clears throat> 어우! 어우! 막 구토제하고 경련제 이빨 갖다 때려붓는 거예요. 온몸에다가. 아주 나쁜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 예? 계엄령이고 뭐를 떠나서 이것들은 방역팀, 정신과 의사, 나짜고 칠삼일 이거 후손들 아주 나쁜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은. 예? 자타에게 해를 가하는 정신질환자, 테러범을 억압한다. 그리고 어? 테러범이 가진 재산을 국고 환수한다. 빼앗는다는 얘기죠. 강탈한다는 얘기죠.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 금고강탈, 예? 그런 식으로 재산을 빼앗고, 응? 응? 속여가지고, 응? 어! 그리고 방역이라고, 응? 자살시키고, 사고사로 위장하고, 질병사로 위장해서 죽인, 억압하다가, 예? 죽이기 직전까지 이렇게 억압을 해서 정신질환자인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이 새끼들이.